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IGP스포츠 속도계 리뷰인데요. 어, 이 제품이 최근에 출시한 모델이죠. 비에스씨 삼백 티라는 모델이고 이게 되게 가성비 있게 나온 제품입니다. 이게 최신작이고 이게 그전작입니다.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동시에 눌렀고요, 거의. 오, 전원 켜지는 부팅 속도는 비에스씨 삼백 티가 좀 더 더 빠른 느낌이에요. 아이지피 팔백은 어, 최근 동안 굉장히 오래 썼고 삼백 시리즈 이거는 이제 근래에 나와서 한 이 주간 사용했는데 인터페이스는 거의 비슷합니다. 기능도 거의 비슷하고요. 가장 큰 차이라면 이 화면 크기, 화면 크기라고 할 수 있죠. 이 제품 크기 자체가 달라지면서 화면도 달라지고 크기도 달라지고 이런 구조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팔백 제품은 굉장히 고가 모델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렴한 모델이죠. IGP스포츠 제품이 워낙 다 저렴하게, 워낙 가성비 있게 나온 제품들이 많아서 이게 그래도 오십만 원이 안 되는 제품이니까 아이지피 스포츠에서는 플래그십 제품인데도 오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라서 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죠. 풀 에이치디에다가 이렇게 터치스크린도 다 되고, 근데 이번에 출시한 이 삼백 시리즈도 터치스크린이 되는 모델로 출시를 했습니다. 완전히 엔트리급 제품인데도 이 정도 스펙으로 나온 게 굉장히 놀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뭐 긴 얘기 할 거 없이 두 제품이 워낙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지만 진짜 가성비로 따지고 효율로 따지면 이 삼백 시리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써보니까 사실 기능적으로는 같은 제품인데, 어, 그냥 와닿는 거는 그냥 액정 사이즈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유아이도 그냥 군더더기 없이 잘 됩니다. 터치도 반응도 괜찮고요. 그리고 IGP스포츠 자체가 보통 이 배터리 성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 삼백 시리즈는 어떤가 싶었는데도 이것도 역시 배터리 성능이 되게 좋았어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어, 화면 밝기도 적당한 밝기로 해서 사용을 했는데도 충전 없이 뭐 이, 삼 회 정도는 충분히 라이딩이 가능한 정도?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했을 때 그래도 배터리는 충분했고요. 워낙 얘네들이 절전 모드도 잘 돼 있어서 배터리 성능이 워낙 좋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기능은 거의 다 같지만, 어, 상세 스펙으로 가면은 팔백 시리즈가 더 좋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백 시리즈를 추천하는 이유는 사실 기능이 많고 뭐 그래봐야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 우리가 사용하는 기능은 거의 비슷하잖아요. 사실 현재 속도나 뭐 거리 달린 거, 그리고 지도 보고, 가장 중요한 건 스트라바에 이제 올라가는 거, 자기의 로그 데이터를 올리는 거, 그게 가장 중점적인 거잖아요. 그거 말고는 사실 저도 저마저도 그런 걸 많이 아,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두 개 제품을 비교하면은 얘가 더 가볍기 때문에 라이딩 스킬이나 라이딩 퍼포먼스를 위해서면 더 작은 제품, 바람 저항도 적고 무게도 가벼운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한 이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제품을 선택해야 되는 사람도 있죠. 액정이 큰 거를 좋아하는 사람. 아, 나는 눈이 좀 안 좋아서 좀 넓은 화면, 그리고 화면이 확 들어오는 거가 좋다, 지도도 크게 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팔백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별로 지도도 안 보고 사실 로그 데이터만 기록하면 돼 라고 한다면 그냥 저는 이 삼백 시리즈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뭐 뒤처지는 건 없거든요. 화면이 작으니까 아무래도 이 보여지는 창 자체는 좀 줄어들 수 있고, 지도 같은 거는 라이딩 투어 이런 데 가면은 지도를 좀 열심히 제대로 봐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를 제외한다면 일상생활에서 라이딩을 한다면 그냥 삼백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 액정으로도 볼만한 거는 다 보고, 뭐 이 확대 기능이 있기 때문에 확대 축소 이런 거가 이-, 다 있기 때문에 잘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입문자들, 입문자들에게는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내가 자전거를 오래 타보니까 사실 속도계 별로 안 보더라, 어, 내 로그 데이터만 기록하면 되더라 라고 하면은 이 제품으로도 차고 넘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나는 라이딩을 굉장히 많이 하고 나는 혼자서도 되게 모르는 길을 많이 간다, 그리고 막 번짱이다, 막 이런 분들은 이 팔백 시리즈를 선택하면 어, 내비게이션 기능도 워낙 좋고 지도도 이렇게 크기 때문에, 어, 정보를 한눈에 다 볼 수 있죠. 정보를 빨리빨리 볼 수 있어서 길을 이탈하는 경우가 좀 덜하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더 큰 화면으로 세밀하게 코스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보통은 대부분은 이 삼백으로도 충분하다는 의견입니다, 저는. 그리고 특히 이 삼백 시리즈 이 디자인이 이 카본 패턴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어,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게 그냥 스티커 같은 느낌이 아니고 진짜 카본 무늬처럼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물론 진짜 카본은 아니지만 되게 뭐 고급감이 있습니다, 나름. 지금 팔백이랑 갖다 놔도 오히려 디자인만 본다면 오히려 삼백이 더 괜찮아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쪽은 아무래도 이렇게 유선형으로 깎여진 거는 팔백이 좀 더 더 좋긴 합니다. 하지만 top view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삼백이 좀 더 더 완성도 있는 이 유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옆모습은 이렇고요. 옆모습도 예쁘죠? 팔백, 팔백, 팔백은 여기가 알루미늄 플레이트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좀 깨지는 걸 방지할 수 있죠. 근데 저는 아직 여기가 깨진 경우는 한 번도, 어, 경험하지 못했어요. 근데 종종 여기가 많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다. 가격이 싸니까 지금 이십만 원 미만으로 구입할 수 있는 이 터치 스크린이 되는 속도계, 컬러 디스플레이 속도계니까 사실 이게, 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와후, 와후 제품의 와후 롬, 뭐 생긴 거는 약간 롬이랑 비슷하게도 생겼고 그보단 약간 작지만, 그리고 이런 화면 같은 것도 다 커스터마이징이 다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기능은 이 팔백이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뭐 사용하는데도 전혀 문제 없었고 괜찮았습니다. 물론 뭐 배터리의 성능, 배터리의 체력 같은 거는 얘가 크기가 있으니까 더 큰 배터리가 들어갔을 테니까 좀 더 더 오래 버틸 수는 있겠지만 얘로도 워낙 효율이 좋기 때문에 충분하다. 삼백으로도 충분하다. 그렇다는 의견이고요. 또 이 아이지피 스포츠가 은근히 이 업데이트를 되게 많이 해요. 펌웨어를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세세하게 오류를 계속 잡아주는 것 같아요. 뭐 아직 지, 지금 굉장히 큰 치명적인 오류 이런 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펌웨어를 되게 종종 합니다. 그런 거를 볼 때 믿음이 갑니다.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아이지피 스포츠의 단점. 이거는 모든 아이지피 스포츠에 적용되는 단점인데 이건 저한테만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달리다 보면 이렇게 나, 나의 이 경로가 나오잖아요. 지금 추적 경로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 꼬리 부분이 일정 구간을 벗어나면 그게 잘립니다. 물론 다 달렸을 때는, 어, 완벽하게 이 선이 그려지긴 하지만 내가 달리는 중에 한 오 킬로미터를 돌아와, 한 십 킬로미터를 이렇게 돌아와서 이 자리로 오면 내가 이 자리에 왔던 곳인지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줄이 선이 안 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약간 길치들은 약간 혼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약간 길치거든요. 아무튼 그 점만 빼고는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그거가 아마 데이터를 좀 더 더, 어, 확보하기 위해서, 무겁게 하지 않기 위해서 거기를 삭제하는 것 같아요. 임의적으로. 물론 이제 스트라바나 이 아이지피스포츠 앱에 올라가면은 그거는 정확히 다 표기가 되어 있지만 이 속도계 상에서는 내가, 어, 돌아온 경로를 모두 다 그려주진 않는다. 한, 한 몇 킬로 정도 그려주는지는 모르겠는데 일정 거리를 벗어나면 지우더라. 이게 약간 그런 게 있고요. 나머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일단 둘 다 가격이 가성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실 최신 제품이 이 전자기기 같은 거는 가장 나중에 나온 제품이 좋습니다. 물론 얘가 얘보다 엔트리급으로 더 저렴하게 출시된 모델이고 낮은 등급의 제품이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어느 정도 흡수했기 때문에 이 가성비로 따지면 이 최신 제품, 마지막에 나온 제품 이 삼백 시리즈가 엄청나게 좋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뭐 주변에 누가 속도계를 산다 한다면 뭐 진짜 막 아주 연차가 있지 않으면, 그리고 아주 뭔가 시리어스하게 운동을 하거나 나는 호불호가 딱 명확하게 있지 않다면 그냥 무조건 이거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요거면 충분합니다. <laughs> 저도 충분하고요. 이거 쓰면서도 부족함이 없어, 없었습니다. 근데 얘는 지도, 뭐 지도 보기에는 확실히 좋고요. 근데 더 무거우니까 이게 어떤 분한테는 단점이 될 수 있고요. 프로 선수들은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큰 속도계보다 작은 속도계를 많이 쓰죠. 이게 더 가볍고 작으니까 에어로 성능도 더 좋겠죠. 그래서 그런 거 좀 고, 고민하셔서 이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두 다 이렇게 최상급 제품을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돈이 여유로우면 굳이 저렴한 제품을 살 이유는 없지만 이 정도까지 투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주변에서 이거를 막 추천한다고 해서, 아니면 주변이 다 이렇게 큰 속도계를 쓴다고 해서 나까지 이렇게 큰 속도계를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나는 나에게 맞는 라이딩, 내 라이딩 스타일에 맞는 속도계를 쓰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도 충분하다. 이게 저의 오늘의 결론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이렇게 BSC 삼백 T 이 제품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요. 두 제품의 기능상, 기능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유아이 유엑스가 거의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해도 저는, 어, 만족할 만한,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고요. 특히 얘가 아주 가성비로 따지면 정말 좋다. 너무 좋다. 굳이 얘까지 살 필요가 있나? <laughs> 저도 제가 돈 주고 산다고 하면 얘를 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얘로도 충분하니까 얘로 다, 되, 다 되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센서 이런 거 다 이런 거 되고, 아무튼 그렇다는 점이고요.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더 잘 맞는 제품 꼼꼼하게 비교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